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요일 오후 두 시를 넘어가는 시간이고요. 갑자기 커피 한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가볼까 했지만 내가 만들어 먹는 커피를 한잔 먹어보자. 어제 오늘 갑자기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계속 집에서 쉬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어, 지금까지 한 십 주간 있었던 연수에 대한 피로도가 누적돼서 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 어, 연말이 돼서 조금 이제 누적된 피로가 또 몰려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음, 이런 슬럼프를 빨리 벗어나야 되는데 말이죠. 음, 오늘 먹을 커피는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커피 빌리지라고 아버님이 사다 주신 아주 귀한 커피입니다. 왜 귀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냥 그냥 커피가 아니다. 음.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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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요 정도만 하고, 예, 커피를 내려 먹는 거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은 게 뭐냐면, 이 내려 먹는 커피라는 것 자체가 되게 귀찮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이거 커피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면 내려 먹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물이 다 끓었다 그래서 좀 뜨거워질 수 있으니까 이런 걸 하나 깔고 물을 좀 넣어줄게요. 오케이. 음, 됐습니다. 이 커피를 먹을 때 이러한 어떤 절차, 이런 절차를 거친다라는 게 상당히 좀 소중한 거더라고요. 뭐 이게 뭐 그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만큼 이거를 내려 먹을 수 있을 만큼의 마음의 여유가 있다라는 걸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음, 어떤 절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주 못하는 것도 있어요, 사실. 음, 근데 이렇게 내려 먹을 때 만족도는 명확하게 높다, 음, 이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커피를 마실 때, 음, 정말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내려 먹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렇게 내려갈 때 이걸 기다리는 느낌, 음, 이 느낌 참 좋고요. 음, 어, 향이 너무 좋아요. 음, 향이 너무 좋고 진짜 귀한 커피다. 음, 이거는 진짜 어디 가서 계속 계속 구해 먹을 수 있었으면 하는 커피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음, 이게 참 그래요. 음, 모든 게 다 마찬가지지만, 아, 요걸 또 놓을 수 있는 데가 좀 있어야 되는데, 어우, 되게 진하네요. 오늘 한번 조금 더 이렇게 이제 커피가 커피가 잘 내려올 수 있도록. 옆집이 새로 이사 왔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주말 오후에 무슨 드릴을 사용하고 있네요. 어, 보통 기본적인 매너라는 게 있는데, 음, 그런 거 모르시나 봐요. 요즘엔 참 시민의식이 떨어지는 사람이 많다. 음, 누가 주말 오후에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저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해봤자 듣지도 않아요. 음, 우리나라가 그렇게 돼버렸다. 음, 어쩔 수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오, 또 내려가고 있네요. 음, 오, 되게 진한 느낌이에요. 살짝. 음. 오. 커피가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차를 마실 때 처음에 우려진 차를 상당히 좋아하고, 그 다음에 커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막 진한 커피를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음, 근데 제가 약간 그 최근에 아, 나의 어떤 식습관 이런 걸 어떻게 바꿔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탈리아 사람들의 식습관을 좀 따라가 보자. 음, 그럼 그렇게 뭐냐? 라고 물어봤을 때는 이탈리아 사람들이 되게 음식에 진심이더라고요, 보니까. 음, 뭐 어떤 그게 있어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음, 그냥 그냥 음식을 그냥 그냥 먹지 않는다 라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사람들은 정말 음식에 진심인 사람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음, 나도 좀 음식을 먹을 때 이런 인스턴트 이런 거 먹지 말고 제대로 된 거, 커피를 한 잔 먹더라도 제대로 먹어보자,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는 좀 그렇게 실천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오, 오, 진해요. 엄청 진하네요. 음. 물 양이 조금 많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게 이제 커피 가루가 이 미세한 그 구멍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점점 뭐랄까 이게 안 되는 거죠, 이제. 음. 덜, 덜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한 방울 두 방울 쭉 떨어지고는 있는데 일단 조금 더 기다려보죠. 음. 조금 더. 음.
신기해요. 이런 거 보면 아, 참 이런 걸 만들어낸 사람은 도대체 누굴까, 음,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음, 음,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에서 멈추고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고요. 음. 아, 야, 진짜 맛있다라는 말밖에는 나오지 않는 그런 커피입니다. 음. 차를 많이 마시는 것도 좀 해봐야 되겠다. 내 몸속에 이 기름기, 제가 뭐 직장인이다 보니까 기름기가 몸에 많겠죠. 콜레스테롤 높고. 그래서 차를 마시는 어떤 습관을 좀 들여보자. 음, 이런 걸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는 건강을 생각해야 될 나이니까, 음, 좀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 좋아요. 음, 뭔가 이 뭐랄까, 이게 보통 우리가 뭐 스타벅스나 뭐 이런 일반 커피숍에 가면 먹는 커피랑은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이게 막 산미가 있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산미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산미보다는 음, 괜찮다. 오히려 이런 느낌의 커피가 낫다. 음. 음, 어, 정말 고급스럽고 무게감 있는 커피입니다. 이런 커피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아우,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나머지 약간 연하게, 이미 물은 있으니까 연하게 마지막으로 한잔 하면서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내려가는 게, 음, 잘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커피를 마시는 게 어찌 보면 뭐 하나의 차를 마시는데 뭐 이렇게 노력을 들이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일부러 시간을 느리게 갈 수 있게, 시간을 좀 잡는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시간을 좀 잡는 느낌, 음, 요 느낌이 좋습니다. 음, 너무 내가 빠르게 살지 않는다라는, 음, 상당히 연한 커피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초반에만 빨리 내려오나 봅니다. 아주 좋아요. 음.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다 간 것 같고요. 이제 십이월 일일이네. 오늘 이일인가? 일일이네요. 일일. 십이월 일일. 하, 올해 초에 뭐 여러 가지를 계획했던 것들이 어떻게 됐는지 그런 부분을 조금 정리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고, 음, 이번 주 말에 이제 휴가를 떠나기 때문에 휴가를 떠나서 거기서 남는 시간에 내가 정리할 수 있는 것들도 좀 정리 좀 하고, 그런 부분이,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너무 막 그냥 회사 집, 회사 집 뭐 이것만 하는 것보다는 뭔가 좀 나를 위해서, 내, 나의 나, 내년을 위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더 이상 잘 내려오지 않네요. 음. 이게, 이게 참 특이하네요. 음. 딱 한 잔 정도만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그러네요, 진짜. 음. 자, 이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음, 오히려 이렇게 연한 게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하는, 음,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